아주 오래전 한 사람이 절벽 끝에 서 있었습니다. 뒤로 물러날 곳도 없었고 앞으로 나아갈 힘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미 수없이 버텼고 수없이 참고 수없이 스스로를 달래왔습니다. 그런데도 인생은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버틸수록 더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 순간 그의 마음에 이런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이제는 정말 끝인가 보다. 그는 마지막이라는 마음으로 석가모니를 찾아갔습니다. 복을 구하러 간 것도 아니었습니다. 해답을 얻으러 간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이 곳 왜 이렇게 길어야 하는지, 왜 자신만 이런 시간을 지나야 하는지 묻고 싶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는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이렇게까지 힘들 이유가 있습니까? 저는 충분히 버텼습니다. 그런데도 왜 인생은 계속 더 무너집니까? 그때 석가모니는 그를 위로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뜻밖의 말을 꺼냈습니다. 네 인생은 지금 가장 중요한 문 앞에 서 있다. 그 말에 남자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가진 것도 없고 희망도 없고 마음마저 다 닳아버린 지금이 어떻게 중요한 순간일 수 있단 말입니까? 석가모니는 조용히 말을 이었습니다. 사람은 가장 힘들 때만 인생의 방향을 바꿀 수 있다. 잘 될 때는 방향이 바뀌지 않는다. 우리는 흔히 인생이 잘 풀릴 때 바뀐다고 믿습니다. 돈이 들어올 때, 사람이 붙을 때, 일이 술술 풀릴 때 인생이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인생의 큰 방향은 그런 순간에 바뀌지 않습니다. 오히려 모든 것이 막히고 이전 방식으로는 한 발짝도 나아갈 수 없다고 느껴질 때, 그때 비로소 인생은 다른 길을 준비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듣고 있는 구독자님도 어쩌면 그런 시기일지 모릅니다. 하루를 버티는 것만으로도 벅차고 아무리 애써도 보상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마음속에서 자꾸 이쯤에서 포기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올라오는 때일지도 모릅니다. 남들은 다 앞으로 가는 것 같은데 나만 제자리에 멈춰 있는 것 같고 이 고통이 끝나지 않을 것처럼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이야기는 그 생각을 조금 다르게 보게 만들 것입니다. 지금의 이 시간이 실패가 아니라는 것, 인생이 늦어진 것이 아니라 방향을 바꾸는 중이라는 것 말입니다. 가장 힘들 때는 인생이 무너지는 순간이 아니라 다음 인생으로 넘어가기 직전의 모습일 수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오늘 마음결 라디오는 지금도 묵묵히 버티고 있는 구독자님께 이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왜 가장 힘들 때 인생이 바뀌는지, 왜 이 시간을 지나면 삶의 무게가 달라지는지, 그리고 왜 지금의 버팀이 결국 복이 되어 돌아오는지에 대해 말입니다. 지금은 앞이 잘 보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늘은 그저 이 이야기에 귀를 맡기십시오. 가장 힘든 순간 인생은 이미 조용히 방향을 틀고 있으니까요. 우리는 살면서 한 가지를 굳게 믿습니다. 인생은 잘 될 때 바뀐다고, 상황이 나아질 때 새로운 길이 열린다고 말입니다. 돈이 조금 생기고 사람이 붙고 일이 풀리기 시작하면 그때 인생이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힘든 시간이 오면 조급해집니다. 이 고통만 지나가면 괜찮아질 거라고, 이 시기만 버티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 거라고 스스로를 달랩니다. 하지만 정작 인생을 돌아보면 정말 중요한 전환점은 그런 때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모든 것이 무너졌다고 느꼈던 순간, 더는 예전 방식으로는 살 수 없다고 느꼈던 바로 그때였습니다. 인간관계가 정리되고 믿고 있던 것이 흔들리고 아무리 애써도 결과가 나오지 않던 시기였습니다. 그때 우리는 비로소 멈춰서서 생각하게 됩니다. 이렇게는 더 이상 살 수 없겠구나. 사람들이 가장 크게 착각하는 지점은 바로 여기입니다. 지금 힘든 이유를 내가 부족해서라고, 운이 없어서라고, 인생이 잘못 흘러가고 있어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을 실패로 규정해버립니다. 하지만 사실 이 시기는 실패의 증거가 아니라 이전 인생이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석가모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잘 될 때는 사람의 길이 바뀌지 않는다. 흔들릴 때에만 마음이 움직이고 막힐 때에만 새로운 길이 열린다. 고통은 사람을 벌주기 위해 오는 것이 아니라 머물러 있던 자리를 떠나게 만들기 위해 온다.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잘 될 때 우리는 아무것도 내려놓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붙잡고 더 욕심내고 더 확신합니다. 하지만 가장 힘들 때는 다릅니다. 붙잡고 있던 것을 하나씩 놓게 되고 꼭 필요하다고 믿었던 것들이 사실은 없어도 되는 것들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 과정은 아프지만 바로 이때 인생의 방향이 조용히 바뀌기 시작합니다. 지금의 고통이 유난히 길게 느껴진다면 그 이유는 하나일지도 모릅니다. 인생이 예전 궤도로 돌아가길 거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는 그 방식으로 살지 말라고, 그 생각으로는 앞으로 갈 수 없다고 인생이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버틸수록 더 아프고 애쓸수록 더 막막해지는 것입니다. 이 시기를 지나고 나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가 없었으면 지금의 나는 없었을 것 같다. 당시에는 저주처럼 느껴졌던 시간이 나중에는 인생의 방향을 바꾼 결정적인 순간으로 남습니다. 그때 비로소 깨닫습니다. 인생은 잘될 때 바뀌는 것이 아니라 더 이상 예전으로는 살 수 없을 때 바뀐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힘든 구독자님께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지금의 이 시간은 늦어진 시간이 아닙니다. 인생이 잘못 흘러간 증거도 아닙니다. 오히려 인생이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해 조용히 정리하고 방향을 틀고 있는 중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버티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변화의 한가운데에 서 있다는 뜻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왜 이 시기에 복이 들어올 준비가 시작되는지, 그리고 왜 버티는 사람에게 결국 다른 인생이 열리는지에 대해 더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복이 오면 인생이 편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이 풀리고 여유가 생기고 마음이 안정되면 그때 복이 왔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모든 것이 막혀있는 시기를 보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아직 복받을 준비가 안 된 사람인가 보다. 아직 때가 아닌가 보다. 하지만 인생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복은 편안한 자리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미 꽉 찬 손과 이미 가득 찬 마음에는 들어올 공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인생은 먼저 비웁니다. 사람을 떠나게 하고 일을 멀어지게 하고 익숙했던 삶의 방식이 더 이상 작동하지 않게 만듭니다. 지금의 이 고통이 유난히 버거운 이유는 단순히 힘들어서가 아닙니다. 그동안 붙잡고 있던 것들이 한꺼번에 놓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믿고 있던 관계와 익숙한 기대와 당연하다고 여겼던 내 자리가 하나씩 흔들릴 때 사람은 가장 불안해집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인생은 조용히 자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새로운 것이 들어오기 직전에는 늘 어지럽습니다. 이사하기 전 집이 가장 어수선하고 새 계절이 오기 전 날씨가 가장 불안정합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힘든 시기는 인생이 무너지고 있는 시간이 아니라 정리되고 재배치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애써도 보상이 없고 참고 견뎌도 돌아오는 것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에는 눈에 보이는 보상 대신 눈에 보이지 않는 변화가 먼저 일어납니다. 사람을 보는 기준이 달라지고 무엇이 정말 중요한지 선명해지고 더 이상 아무에게나 마음을 쓰지 않게 됩니다. 이 변화는 조용해서 잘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시기를 실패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알게 됩니다. 그때 비워진 자리에 이전과는 전혀 다른 인연이 들어오고 전혀 다른 기회가 들어왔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때의 고통이 없었다면 그 복은 들어올 자리가 없었다는 사실도 함께 말입니다. 지금 구독자님이 겪고 있는 이 버거운 시간은 인생이 무너지고 있다는 증거가 아닙니다. 인생이 정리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오래된 것들이 빠져나가고 더 이상 맞지 않는 삶의 조각들이 떨어져 나가고 있습니다. 이 과정이 아픈 이유는 그동안 너무 오래 붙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억지로 빨리 일어나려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빨리 증명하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은 얻는 시기가 아니라 비워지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복은 늘 그 다음에 옵니다. 빈손 위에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들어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시간을 어떻게 버텨야 하는지, 그냥 참는 것과 제대로 버티는 것의 차이는 무엇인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을 지나가고 있는 구독자님께 가장 필요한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사람들은 버틴다고 하면 이를 악물고 견디는 모습을 떠올립니다. 아파도 괜찮은 척하고 흔들려도 티내지 않고 하루하루를 넘기는 것을 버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이 길어질수록 스스로를 더 몰아붙입니다. 왜 나는 아직도 이 상태인지 묻습니다. 왜 이렇게 약해졌는지 스스로를 탓합니다. 하지만 진짜 버팀은 그런 모습이 아닙니다. 버틴다는 것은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무너지지 않으려 애쓰는 것입니다. 완벽하게 서 있는 것이 아니라 넘어지지 않기 위해 잠시 멈추는 것도 버팀입니다. 울면서 하루를 보내도 숨만 쉬며 시간을 넘겨도 그 하루를 지나온 것 자체가 이미 버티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 시기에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오해합니다. 예전보다 더 흔들리는 자신을 보며 점점 못해지고 있다고 느낍니다. 작은 말에도 상처받는 마음을 보며 자신이 약해졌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반대입니다. 이 시기는 사람이 가장 솔직해지는 시간입니다.
가짜 강함이 벗겨지고 감당할 수 없는 것은 감당할 수 없다고 인정하게 됩니다. 인생은 사람을 바꿀 때 더 센 사람으로 만들지 않습니다. 더 단단한 사람으로 만듭니다. 단단하다는 것은 아프지 않다는 뜻이 아닙니다. 아픔 속에서도 자신을 포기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지금 구독자님이 지나고 있는 이 시간은 바로 그 단단함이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잘해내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남들처럼 빨리 회복하려고 서두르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은 다시 달리기 위한 시간이 아니라 무너진 호흡을 고르는 시간입니다. 인생이 잠시 속도를 늦춘 이유는 더 멀리 가기 위해서일지도 모릅니다. 버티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들은 끝까지 자신을 버리지 않습니다. 상황이 아무리 엉망이어도 마음이 아무리 흔들려도 완전히 포기하지는 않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스스로를 놓지 않습니다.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지금 이 시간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 것처럼 보여도 이 시간은 인생을 안쪽에서 다시 세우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멈춘 것 같아 보여도 속에서는 기준이 바뀌고 마음의 방향이 바뀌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인생을 떠받칠 뿌리가 지금 이 시간 속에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시간을 지나고 나면 인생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리고 왜 많은 사람들이 가장 힘들었던 시기를 지나고 나서 그때가 나를 살렸다고 말하게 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상하게도 가장 힘든 시간을 지나온 사람들은 비슷한 말을 합니다. 그때로 다시 돌아가고 싶지는 않다고 말합니다. 너무 힘들었지만 그 시간이 자신을 바꿨다고 말합니다. 당시에는 하루하루가 버거웠고 끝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른 뒤에야 알게 됩니다. 그 시간이 인생의 방향을 바꾼 순간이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왜 그런 일이 생길까요? 가장 힘든 시기를 지나온 사람은 더 이상 예전의 기준으로 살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남의 말에 쉽게 흔들렸던 마음이 조용해집니다. 예전에는 사소한 일에도 무너졌던 자신이 쉽게 꺾이지 않게 됩니다. 고통이 사람을 강하게 만들어서가 아닙니다. 불필요한 것들이 모두 떨어져 나갔기 때문입니다. 가장 힘든 시기를 지나며 사람은 알게 됩니다. 무엇을 꼭 가져야 행복한지보다 무엇을 잃어도 괜찮은지가 분명해집니다.
그래서 인생이 가벼워집니다. 무언가를 더 얻어서가 아니라 짊어지고 있던 짐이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구독자님이 지나고 있는 이 시간도 그 길 위에 있습니다. 아직은 잘 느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직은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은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을 지나고 나면 분명히 알게 될 것입니다. 사람을 보는 눈이 달라졌다는 것을 말입니다. 인생에서 무엇이 중요한지 선명해졌다는 것을 말입니다. 예전에는 붙잡았을 사람을 내려놓게 되고 예전에는 지나쳤을 기회를 알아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 변화는 어느 날 갑자기 눈에 띄게 오지 않습니다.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삶의 방향을 바꿔놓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시간이 지난 뒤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는 나를 망치려고 온 줄 알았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 나를 살리려고 온 시간이었다고 말합니다. 그 시간이 없었다면 여전히 불안 속에서 남의 기준 속에서 흔들리며 살고 있었을지도 모른다고 말합니다. 가장 힘들었던 시간이 결국 자신을 다른 사람으로 만들었다고 말합니다. 이 시기를 지나면 인생이 완벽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고민은 남아있고 여전히 힘든 날도 찾아옵니다. 하지만 분명한 차이가 하나 생깁니다. 더 이상 인생의 작은 파도에 자신을 전부 내주지 않게 됩니다. 흔들리더라도 다시 돌아올 자리를 알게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왜 이 시기만큼은 끝까지 포기하지 말아야 하는지, 그리고 지금 이 시간을 지나고 있는 구독자님께 꼭 전하고 싶은 마지막 메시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가장 힘든 시기에 사람을 무너뜨리는 것은 상황이 아닙니다. 사실은 마음속에서 조용히 올라오는 한 생각입니다. 이제 더는 의미가 없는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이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 사람은 스스로를 놓기 시작합니다. 지금 구독자님이 겪고 있는 이 시간도 어쩌면 그렇지 않을까요? 열심히 버텨왔는데도 달라진 것이 없고 참고 견뎌왔는데도 앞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마음 한편에서 이런 생각이 고개를 들 수 있습니다. 이쯤에서 내려놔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버틴 것 아니냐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 시점이 인생에서 가장 조심해야 할 순간입니다. 왜냐하면 이 시기는 이미 인생의 방향이 바뀐 뒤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눈에 보이는 결과가 없어서 그렇지 안쪽에서는 이미 많은 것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사람을 대하는 기준이 바뀌고 욕심의 방향이 바뀌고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가 정리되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시기를 그냥 고통이라고만 부릅니다. 하지만 사실은 인생이 다음 장으로 넘어가기 직전 가장 조용한 준비 시간입니다. 이때 포기해버리면 인생은 아직 다 쓰지 못한 장을 덮어버리게 됩니다. 지금 구독자님에게 필요한 것은 거창한 결심이 아닙니다. 인생을 바꾸겠다는 다짐도 다시 일어서겠다는 선언도 아닙니다. 지금 이 시기에는 그저 한 가지면 충분합니다. 오늘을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완벽하게 살지 못해도 오늘을 버린 날로 만들지 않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못한 날도 괜찮습니다. 마음이 무너져 울기만 한 날도 괜찮습니다. 그런 날에도 숨을 쉬고 하루를 넘겼다면 인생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런 날들이 쌓여 나중에 돌아보면 가장 단단한 시간이 됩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주어야 합니다. 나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말입니다. 지금은 결과를 내는 시간이 아니라 방향이 완성되는 시간이라고 말입니다. 이 말 하나만 마음에 남아있어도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기를 지나면 구독자님은 예전과 같은 사람으로 돌아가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이 버팀은 결국 인생이 다른 무게로 흘러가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그 힘은 서서히 그러나 분명하게 삶을 바꾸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 이야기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 모든 시간을 지나온 구독자님께 꼭 전하고 싶은 말을 천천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주 긴 밤을 지나온 사람은 압니다. 밤이 가장 깊을 때 새벽은 이미 시작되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다만 그 새벽은 소리 없이 옵니다. 그래서 아직 어둡다고 느껴질 뿐입니다. 지금 구독자님이 겪고 있는 이 시간도 그렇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것 같고 언제까지 이렇게 버텨야 할지 몰라 마음이 지쳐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변화는 늘 이렇게 조용하게 찾아옵니다. 석가모니는 말했습니다. 지나가는 고통 때문에 영원한 마음을 어둡게 하지 말라고 말입니다. 이 말은 고통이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고통은 분명 존재합니다. 다만 그 고통이 구독자님의 인생 전부는 아니라는 뜻입니다. 지금의 이 시련은 인생이라는 긴 흐름 속에서 잠시 지나가는 한 구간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 구간은 구독자님을 무너뜨리기 위해 존재하지 않습니다. 돌이켜보면 구독자님은 이미 많은 것을 해냈습니다. 포기하고 싶었던 날에도 하루를 넘겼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시간 속에서도 스스로를 놓지 않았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아무것도 아닌 하루였을지 몰라도 구독자님에게는 버텨낸 하루였고 살아낸 하루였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아직 결과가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인생이 정말 바뀌고 있는지 의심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언제나 안쪽부터 달라집니다. 마음의 기준이 바뀌고 삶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고 무엇을 붙잡고 무엇을 내려놓을지가 정리된 뒤에야 비로소 바깥의 변화가 찾아옵니다. 지금 구독자님은 바로 그 과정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서두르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당장 웃지 않아도 되고 금방 괜찮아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늘은 그저 숨을 고르십시오. 오늘 하루를 여기까지 온 자신을 조용히 인정해주면 충분합니다. 인생은 그렇게 아주 작은 인정 위에서 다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 시간이 지나고 나면 구독자님은 알게 될 것입니다. 왜 이 시간이 필요했는지, 왜 이만큼 아파야 했는지, 그리고 왜 그때 포기하지 않기를 잘했는지를 말입니다. 가장 힘들었던 시간이 결국 인생의 방향을 바꿔놓았고 그 시간이 없었다면 지금의 자신도 없었을 것이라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구독자님, 지금 버티고 계신 이 시간은 헛되지 않습니다. 인생은 가장 힘든 순간에 조용히 방향을 바꾸고 가장 아픈 시기에 새로운 길을 준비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선택해 주신 구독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만큼은 혼자가 아니라 함께라는 마음으로 구독자님의 마음을 위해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